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의 크신 도움받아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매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에 늘 치소서. 아멘.
욥기서 4장 <clears throat> 욥기서 4장 1절에서 4절까지. 욥기서 4장 1절에서 4절. 자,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네게 말하면 네가 실증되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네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을 네게 이르매 네가 힘들어하고 이 일을 네게 닥치매 네가 놀라는구나. 아멘. <clears throat> 인간은 알 수 없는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욥도 자기가 하지 않는 일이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 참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인이고 악에서 떠나고 범죄하지 아니하는 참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 욥에게 자기는 왜 이런 고난을 당한지도 모르면서 그 고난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니까 이 사탄이 하나님 앞에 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할 때 하나님이 먼저 사탄에게 묻습니다. 이 땅에서 네가 욥이라고 하는 사람을 아느냐? 예, 알지요. 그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할 뿐만 아니라 악에서 떠난 자이고 될 수 있으면 범죄하지 아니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 나도 그 욥을 인정한다. 하나님이 인정한다. 그래서 네가 그럼 사탄이 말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욥이 큰 부자가 되고 자기가 갖고 있는 자녀들 다 떵떵거리면서 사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경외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지. 하나님 한번 욥을 자기가 갖고 있는 재산, 자기가 갖고 있는 아이들의 생명 다 걷어가면 아마 하나님을 향하여 삿대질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씩 웃으시면서, 그래, 진짜 그럴 것 같냐? 그럼 한번 해보라. 그래서 여러분, 졸지에 이 욥은 전혀 하나님과 사탄의 대화를 알지 못하는 사이에 방금 재산도 다 날아갔고 자기 자녀도 없어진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뭐 얼마나 놀랐겠어요. 우리로 말하면. 또 욥은 몰라요. 또 두 번째 사탄이 와서, 하나님, 욥이 그래도요 입에 콕 다물어 하나님만 찬양하고 있는데 욥이 갖고 있는 뭐라도 한번 힘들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욕합니다. 그 사람. 나도 봤는데 욕하기도 하고 뭐 못했기도 한데 한 번도 손 안 써보세요. 그래서 하나님 말하잖아요. 그러면 욥에게 생명에는 지장되지 않고 몸에 피부병이 나게 하고, 이 속병이 아니요, 피부병에 겉모습 보여지는 이 병이 나게 해서 한번 해봐라. 그래서 이제 사탄이 내려와서 욥에게 오만 말로 다 할 수 없는 가려움, 피부병을 막 주잖아요. 그러니까 막 욥이 감당하지 못해서 기와장으로 몸을 긁고 피를 내고 막 상처를 내고 온몸에 피투성이가 되고, 졸지에 어느 날 갑자기 노숙자 중에 왕 노숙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욥의 아내가 가만히 쳐다보니까 이건 말도 안 되거든요. 그럼 아내가 뭐라고 말합니까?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세요. 당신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이것도 뭐 그렇게 긴 세월도 아니고 한 달 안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욥이 말하지 않습니까? 주신 자도 여호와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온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욕하겠느냐. 그러면서 오히려 아내를 향하여 비방하는 말을 듣고 꾹 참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욥의 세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어제 말씀처럼 어제 세 친구가 찾아왔는데 2장 11절 그때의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소문과 소문과 소문을 듣고 내려와서 욥이 처해져 있는 그 지역으로 와서 바라보니까 참 말로 할 수 없는 그 모습입니다. 엘리바스, 그리고 빌닷, 그리고 소발, 이 사람이 찾아와서 욥을 위문하고, 여기 위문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냥 구경 온 게 아니고 마음을 위로해 주는 사람, 위로해 주러 왔는데 그 전에 성경 번역에는 이 위문이 조문이라고 그래서 조문. 그러면 욥이 부하게 살다가 얼굴도 막 잘생겼다가 어느 날 갑자기 참 말라져 가니까 조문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조문은 뭐예요? 죽고 나면 오는 방문객들이잖아요. 그렇게 번역했는데 지금은 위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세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세 친구들 찾아왔는데 아, 이거 말도 아닌 거야. 그렇게 멋있던 욥이, 뚱뚱거리던 욥이 어느 날 갑자기 쫙 말라가지고 말도 할 수 없는, 그래서 친구들이 찾아와서 7일 동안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땅에 앉아가지고 욥이 하는 행동만 본 거예요. 욥이 하는 행동이 뭡니까? 몸 막 가려우니까 막 이리 끌고 저리 끌고 막 피투성이가 되고 그 모습을 본 거예요. 그러면서 욥이 3장에 보니까 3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언제 무엇을 생일을 저주했더라. 다시 말해 자기가 태어난 날을 저주했더라. 아, 이건 말도 없다. 그래서 이제 욥이 입을 열어서 자기 스스로를 저주를 합니다. 내가 난 날을 멸망이었더라면, 사내 아이를 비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아니하였더라면, 쭉 이야기하면서 자기가 태어난 것을 후회. 하나님 왜 하필이면 나를 이렇게 태어나게 만들어서 이런 고통 고난 겪게 합니까? 자, 25절, 3장 25절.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욥이 자기 인생에 태어난 것에 대해서 한마디 결론, 나에게는 평안도 없다. 얼마나 가려운지, 내 마음에 안식도 없다. 휴식도 없다. 항상 마음에 불안한 마음. 그렇다고 해서 욥이 불평했더란 말이 아니라 마음에 불안했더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엘리바스가 입을 열어서 말을 합니다. 친구 중에 엘리바스. 우리 어제 말씀 보았는데 엘리바스는 그럼 어떤 사람이냐? 엘리바스는 일국의 왕 통치자입니다. 통치자인데 엘리바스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정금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정금이시다. 그리고 그는 족장, 아브라함 시대 때에 살았던 그 족장의 모습처럼, 그리고 그는 세 친구들 중에 나이가 제일 많은 연장자입니다. 그리고 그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엘리바스가 욥에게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을 하느냐? 첫 마디가 이겁니다. 2절. 누가 네게 말하면 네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네가 여러 사람을 훈계도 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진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주었고 이제 일이 네게 이르매 네가 힘을 들어 하고 이 일이 네게 닥침에 네가 놀랍구나. 네가 정말로 놀랍잖아. 그런데도 6절에 내 경외함이 내 자랑이 아니냐? 내 소망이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이제 이 욥이 한마디 내리는 말입니다. 죄 없이 망한 자가 있느냐? 정직한 자가 끊어진 것이 있느냐? 욥아, 니는 죄인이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지혜로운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지혜도 있고 이 히브리 신앙을 가졌던 이 사람에게는 늘 마음에 누가 있는 마음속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엘리바스의 마음속에도 욥의 마음에도 있습니다. 네가 이렇게 된 멸망의 길, 신앙의 길, 이것은 죄 없는 자가 누가 망하겠느냐? 너도 죄인이지 않느냐? 그러면서 5장 1절 너는 부르짖어 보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네가 누구에게로 마음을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부르짖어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게 당연한 일이 아니겠느냐. 여러분, 그러면서 계속해서 엘리바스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이런 일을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이제 욥이 가만히 듣고 있습니다. 자, 이 5장 27절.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와 이와 같으니 너는 눈을 들어 보라. 그러면 네가 스스로 알 것이다. 엘리바스 연장자가 누가 똑바로 살겠느냐? 죄 때문에 우리에게는 멸망이고 죄 때문에 네가 이런 모습이 되었지 않느냐. 그러니까 욥이 거기에 대한 대답입니다. 6장 1절 나의 2절입니다. 나의 괴로움을 바라보며 나의 파멸을 저 위에 모두 놓아보라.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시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해 지는구나. 본인이 이 엘리바스 얘기를 가만히 듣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두려움이 있게 만든다. 나를 엄습하게 하는 거다. 그리고 8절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겠느냐. 내가 죄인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나의 아픔을 반드시 이겨내게 하신다. 욥이 그런 위기 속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라고 이제 6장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7장 21절. 7장 21절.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않겠습니다. 욥이 자기의 모습을 가만히 보니, 자, 살은 말라가지 배는 고프지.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 내 이제 한 주먹밖에 뿐입니다. 흙과 나는 같습니다. 내 몸은 자꾸 쇠해져서 내가 흙에 눕는 사람과도 같습니다. 욥이 처해 있는 그 상황을 자기 마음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흙으로 왔다라고 하지만 또 하나님은 그 속에 흙만 가지고 우리를 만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영을 내 속에 집어넣고요. 그래서 우리는 흙만이 우리 인생이 아니고 우리 생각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내 영혼에 들어와서 어떨 때는 내 피부도 깨질 때도 있고 그냥 뭐 가다가 툭 건드리면 푹 하면서 막 박살날 때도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또 살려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욥도 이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다 하더라도 끝까지 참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주신 복입니다. 자, 우리도 욥처럼 이런 고난 안 받기를 바라지만 어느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이런 고난들이 우리에게 한두 번은 찾아옵니다. 찾아올 때마다 믿음의 사람은 이것을 뚫고 나가는 믿음이 있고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말씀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합니다. 그래서 아, 나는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이것이 아니라 나는 할 수 있다. 누가 하느냐? 하나님이 하신다. 어디에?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내 안에서 성령을 통해서 자꾸 하게 만든다. 여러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기도 제목이 나오면 그게 응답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기도하면 들어주시는 게 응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짖는 이유가 뭡니까? 응답받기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응답으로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지금 처해지는 상황만 보지 말고 다 해결해 놓고 하나님이 은혜 주신 그 기쁨을 누리면 우리는 새 힘과 용기가 생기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힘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통해서 감사하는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들을 돌봐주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친구들이 찾아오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더라도 욥은 친구에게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인생에 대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을 돌봐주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이런 고통을 이겨내는 욥처럼 지금 처해지는 내 상황만 바라보지 말고 앞으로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만 앞을 보면 우리의 희망과 용기가 있습니다. 지금 처해져 있는 나의 상황이 아니라 더 빛난 영광의 자리요, 가문의 영광의 모습이요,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삶의 큰 유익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깨닫고 오늘도 기도하며 응답받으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병원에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 돌보시고 아픈 곳곳마다 주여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하나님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사 하나님의 긍휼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을 돌봐주셨사오니 하나님이 은혜 속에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